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천만입니다. 어, 여러분의 멘탈 도우미 깐추 형인데요. 어, 벌써 삼 교시입니다. 삼 교시. 어, 삼 교시 끝나면은 또 여러분들 쉬셔야겠죠. 또 빨리 출, 출근 준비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어, 식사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여튼, 어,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에게 행운과 기쁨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가도 좀 많이 올랐으면 좋겠어요. 근데 하지만 항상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 나가, 이렇게 생각하는 방향대로 안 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좀 속상하고, 어, 짜증나기도 해요. 왜 자꾸 이렇게 거꾸로 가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보면은, 어, 실적도 좋은데 모든 것도 잘 되는데, 어, 자꾸 주가는 엉뚱한 방향으로 가니까 좀 답답합니다. 어, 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지금 상황이 지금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좋지 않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우리 동학개미들, 우리 개미들은 이십칠 일을 상당히 궁금해요. 이십칠 일. 이 이십칠 일 날 무엇이 나올 것인지 상당히 궁금해요. 한번 볼까요? 이십칠 일 날은, 어, 국내외 증시가 뭔가 새로운 그 뭔가 변화를 맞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어, 목요일 이십칠 일 날 굵직굵직한 그런 재료들이, 재료들이 한 방에 빵빵 나옵니다. 시장에. 시장에 빵빵 나올 것 같다. 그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결과부터 이제 동학개미, 서학개미 그 최애 종목이 뭡니까? 최애 종목인 삼성전자, 그 서학개미들은 테슬라, 이런 그 하여튼 공교롭게 같은 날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해요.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다. 이십칠 일 날 발표를 하는 겁니다. 또 코스피 시총 이 위, 삼 위인 그 엘지엔솔도 코스피 시장에서 첫 거래를 시작하는데, 투자자들한테는 긴장감이 넘치는 하루일 것 같아요. 긴장감. 상당히 아주, 어, 스펙타클한 하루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증권가에 보면은 따르면은 한국 시간으로 오는 이십칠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 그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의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의장의 기자회견, 어, 예정되어 있고, 기자회견 삼십 분 전에 에프오엠씨 일월 정례회의 결과가 나오는데, 어, 파월 의장이 이를 설명하는 자리를 가져요. 어, 파월 의장이 설명하는 자리를 갖는다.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그 에프오엠씨 회의는 그 최근 극도로 부진한 그 증시 상황, 그 거기에 말-, 맞물려 가지고, 어, 상당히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있어. 지금 보니까. 어, 지난 한 주 동안 다우지수가 사 점 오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에스앤피는 오 점 육팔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나스닥은 더 빠졌죠. 칠 점 오오 퍼센트나, 어, 하락을 했어요.
어, 모두 세 개의 지수가 다 떨어지는 거예요. 같은 기간에 코스피도 삼 퍼센트, 코스닥은 이 점 구사 퍼센트나 빠졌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최근에 이제 글로벌 증시가 이제 큰 폭의 조정을 이제 받죠. 계속 받고 있는데, 어, 정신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상당히 없다. 음? 하여튼 미국의 그 긴축 속도가 예상보다 더 빨라질 수 있다는 그런 공포감을 갖고 있죠. 지금 당초 올해 그 삼 회 금리 인상을 예상을 했는데 최근에는 사 회 인상설이 힘을 받고 있어. 사 회. 어, 사 회 한 네 번 정도 하지 않겠나. 야, 이거 네 번 정도 하면은 골치 아픈데. 지금 국내도 금리 인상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어요. 갑자기 그냥 금리를 확 올려버리니까 아, 돌아버리겠더라고요. 이래, 이래가지고는 진짜 말 그대로 대출 받으신 분들 특히 아, 상당히 힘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힘들다. 어, 하여튼 상당히 좀 안 좋아요. 지금 보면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내용들이 많이 지금 줄기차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오는 삼월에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가 아닌 영 점 오공 퍼센트 포인트를 한 번에 올릴 것이라는 그런 전망도 있어요. 삼월에. 현재 금리 선물에 반영된 삼월 금리 인상 확률이 구십삼 퍼센트에 달해요. 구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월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는 만큼 연준이 삼월 금리 인상을 준비한다면은 이번 기자회견에서 충분한 그런 시그널을, 어, 보낼 것으로 보입니다. 시그널을 보낼 것 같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월 에프오엠씨가 현재 미국 증시의 반등 여부를 결정짓는 결정타, 결정타. 그러니까 첫 금리 인상 시점에 대한 명확한 힌트를 약간 제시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양적 긴축 시점도 가능할 것으로, 가늠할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잠시나마 통화정책 그 불확실성의 완화를 발판으로 해가지고 증시가 안정을 되찾는 계기가, 어, 될 수 있지 않겠나 보는 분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이십칠일 날 개장 전에 삼성전자의 사 분기 확정 실적도 나옵니다. 삼전은 지난 칠일 날 잠정 실적 발표를 통해 가지고, 어, 사 분기 매출액 칠십육조, 영업이익은 십삼조 팔천억 정도의 실적을, 어, 달성했다고 밝힌 바 있고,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올해 들어서 한 십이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 주가가 지난해 연말에 팔만 원 선에서, 어, 칠만 오천 원 선까지 내려왔어요. 내려온 등 반도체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다시 약간 얼어붙고 있다. 그렇습니다. 어, 좀 얼어붙고 있다. 그런 시-, 있고요. 하여튼 이에 따라서 실적 발표 이후에 이어지는 그 컨퍼런스 콜에서, 어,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 회사인 삼성전자가 올 일 분기 또는 올 상반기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어떤 코멘트를 내놓을지가 관심사다. 도대체 어떤 코멘트를 내놓을까 상당히 저도 궁금해요. 음?
하여튼 재미있는 소식들, 흥미로운 소식들, 깊은 소식들이 많이 들릴 텐데, 어, 상당히 좀 궁금합니다. 삼성뿐이 아니겠지? 엘지전자, 뭐 네이버, 에스디아이, 에스디에스. 하여튼 이십칠일 날 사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또 미국에서는 사 분기에 이제 그 사 분기 실적 발표는 또 뭐냐, 그 서학개미들이 가장 좋아하는 종목이 뭡니까? 테슬라죠. 어, 테슬라가 또 실적을 발표한다고 하네요. 어, 더 웃긴 건 뭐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상장일이 이십칠 일이야. 이십칠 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일반 투자자 대상 그 공모를 해가지고, 어, 청약에서 사상 최대인 백십사조를 끌어모았어. 백십사조. 어, 증시 데뷔 첫날에도 화려한 등장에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어, 엘지 엔솔의 그 시초가는 공모가의 구십에서 한 이백 퍼센트인 이십칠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에서 결정되는데, 음? 어, 하여튼 시초가에서 삼십 퍼센트의 가격 제한폭이 적용이 되죠. 그래서 공모가 삼십만 원에 출발해서 최소 한 십팔만 구천 원에서 최대, 어, 칠십팔만 원까지는 움직일 수 있겠죠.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엘지 엔솔의 그 공모가 두 배의 시초가에서 상한가를 찍는 따상 기록했다. 따상. 그 시가총액이 백팔십이조로 불어나는 거야. 따상이면은. 그러면 하이닉스를 제치겠죠. 하이닉스가 한 팔십육조, 칠조 되니까 그리고 코스피 시총 이 위로 이제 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엘지 엔솔의 그 상장 이후의 주가 흐름은, 어, 다른 그 대형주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거예요. 분명. 어? 대, 대형주에도 영향을 미칠 거다. 그 엘지 엔솔의 공모 청약을 앞두고요. 그 수급 쏠림 현상이 이제 벌어지니까 국내 증시는 그 글로벌 증시 대비 유독 부진한 흐름을 보였어. 어? 상당히 좀 별로 안 좋았다. 음? 하여튼 그 지난 십칠 일, 십팔 일 날 그 엘지엔솔 공모주 청약에서 백십사조 원의 돈이 몰렸기 때문에 증시 주변에 자금이 풍부함이 있어. 풍부하다. 어, 풍부함을 확인했고, 어, 이십칠 일 상장 직후에 이들 자금이 또 엘지엔솔을 추종할 여지가 있으나 이후 일부 자금은 다시 또 이제 대형주로 유입될 겁니다. 그러니까 엘지엔솔의 돈이 또 빠져나가지고 다른 데로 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십칠 일이 상당히 궁금해져요. 여러분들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 우리 삼성전자 실적 발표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하여튼 모든 일들이 아주 슬슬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어, 오전에, 어, 시간 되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